십일월 사일 화요일입니다. 하나님 앞에 우리가 말씀을 듣기 위해 섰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거룩하신 아버지 하나님, 감사드립니다. 하나님, 우리의 삶 속에 주님의 말씀을 부어주시니 감사드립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우리의 지정의가 아니요 하나님의 말씀의 지정의와 연합되어지는 은혜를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히브리서 육 장. 그러므로 우리가 그리스도 도의 초보를 버리고 죽은 행실을 회개함과 하나님께 대한 신앙과 세례들과 안수와 죽은 자의 부활과 영원한 심판에 관한 교훈의 터를 다시 닦지 말고 완전한 데 나아갈지니라. 하나님께서 허락하시면 우리가 이것을 하리라. 한번 비취임을 얻고 하늘의 은사를 맛보고 성령에 참여한 바 되고 하나님의 선한 말씀과 내세의 능력을 맛보고 타락한 자들은 다시 새롭게 하여 회개케 할 수 없나니, 이는 자기가 하나님의 아들을 다시 십자가에 못 박아 현저히 욕을 보임이라. 땅이 그 위에 자주 내리는 비를 흡수하여 밭 가는 자들의 쓰기에 합당한 채소를 내면 하나님께 복을 받고, 만일 가시와 엉겅퀴를 내면 버림을 당하고 저주함에 가까워 그 마지막은 불사름이 되리라. 사랑하는 자들아, 우리가 이같이 말하나 너희에게는 이보다 나은 것과 구원에 가까운 것을 확신하노라. 하나님이 불의치 아니하사 너희 행위와 그의 이름을 위하여 나타낸 사랑으로 이미 성도를 섬긴 것과 이제도 섬기는 것을 잊어버리지 아니하시느니라. 우리가 간절히 원하는 것은 너희 각 사람이 동일한 부지런함을 나타내어 끝까지 소망의 풍성함에 이르러 게으르지 아니하고 믿음과 오래 참음으로 말미암아 약속들을 기업으로 받는 자들을 본받는 자 되게 하려는 것이니라. 하나님이 아브라함에게 약속하실 때에 가리켜 맹세할 자가 자기보다 더 큰 이가 없으므로 자기를 가리켜 맹세하여 가라사대, 내가 반드시 너를 복주고 복주며 너를 번성케 하고 번성케 하리라 하셨더니, 저가 이같이 오래 참아 약속을 받았느니라.
사람들은 자기보다 더 큰 자를 가리켜 맹세하나니 맹세는 저희 모든 다투는 일에 최후 확정이니라. 하나님은 약속을 기업으로 받는 자들에게 그 뜻이 변치 아니함을 충분히 나타내시려고 그 일에 맹세로 보증하셨나니 이는 하나님이 거짓말을 하실 수 없는 이 두 가지 변치 못할 사실을 인하여 앞에 있는 소망을 얻으려고 피하여 가는 우리로 큰 안위를 받게 하려 하심이라. 우리가 이 소망이 있는 것은 영혼의 닻 같아서 튼튼하고 견고하여 휘장 안에 들어가나니 그리로 앞서가신 예수께서 멜기세덱의 반차를 쫓아 영원히 대제사장이 되어 우리를 위하여 들어가셨느니라. 아멘.
하나님께서 우리 성도들에게 원하시는 것은 그리스도의 장성한 분량에 이르는 신앙의 성장입니다. 믿음은 모든 것을 주장하며 우리의 삶이 하나님의 뜻과 일치된 삶을 살게 함으로써 하나님께서 우리를 창조하신 창조의 목적을 이루게 하기 때문입니다. 그러므로 신앙의 성장을 우리가 지속적으로 추구하되 그 기준에 대하여 하나님이 오늘 히브리서 육 장에서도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완전한 대로 나아갈지니라. 내가 완전하니 너희도 완전하라. 내가 거룩하니 너희도 거룩하라 말씀하신 하나님의 말씀은 우리가 우리의 힘으로는 이룰 수 없는 것입니다. 그렇기에 우리가 성령에 의지하고 그 말씀 안에서 주시는 은혜를 붙잡고 오직 성령의 능력으로만 이룰 수 있는 것이 하나님의 거룩함이요 완전함인 것입니다. 이러한 성도들의 신앙 여정에 때로는 모든 은혜와 능력을 받아 누렸음에도 불구하고 말씀에서 떠나는 경우가 있기에 오늘 히브리서 저자는 이러한 자들에 대하여 엄중하게 경고합니다. 이들을 타락한 자들, 하나님의 선한 말씀과 내세의 능력을 맛보고 타락한 자들이라고 표현하며 그들은 결코 다시 회개케 할 수 없다고 말씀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는 하나님 앞에 구원받고 쓰임받는 것에 대하여 감사함으로 나아갑니다. 그러나 동시에 두렵고 떨림으로 너희의 구원을 이루라고 말씀하신 사도 바울의 권면을 기억하며 언제든지 그 믿음에서 벗어날 수 있음을 우리 스스로가 경계하여 끝까지 주님 오시는 날까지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신앙의 성장을 이루어야 할 것입니다. 아버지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약속의 말씀은 결코 흔들림이 없기에 오늘 육 장에서의 말씀같이 영혼의 닻처럼 우리를 붙들고 계심을 믿습니다. 오늘도 그 믿음 가운데 흔들리지 아니하고 스스로가 교만하여서 타락하여지지 않고 하나님을 믿는 믿음 안에 예수 그리스도의 사랑을 붙잡고 겸손히 순종하시는 복된 성도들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하며 기도합니다. 아멘.